안녕하세요. 문헌회계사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나요? 요즘 인플레이션, 러시아 전쟁, 금리 인상 등 여러 악재가 겹치면서 주식이 많이 떨어져서 잘 못 지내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특히 주식에 투자한 지 얼마 안 된 우리 주린이 여러분들의 경우에 저점에서는 혹시 모르니까 일단 소액만 투자했다가 계속 오르는 것을 보고 고점에서 지금이니 외치면서 풀매수 하셨을 수도 있고요. 고점 대비 하락폭이 큰 현재 많은 손실을 보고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멘탈 관리도 쉽지 않으실 거고요. 이처럼 주식은 원래 변동성이 큰 위험한 상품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하락장에 모두가 울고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락장에 돈을 벌면서 웃고 있는 사람들도 있죠. 주식이 떨어지는데 돈을 버는 방법이 있다고요? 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락장에도 돈을 벌 수 있는 대표적인 몇 가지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은 아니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자, 들어갑니다. 롱은 주식을 매수하는 것 또는 상승에 베팅하는 것을 말합니다. 숏은 주식을 매도하는 것 또는 하락에 베팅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숏 전략 네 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매도입니다. 공매도는 말 그대로 없는 것을 판다라는 뜻이며 주식이나 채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매도 주문을 내는 것을 말합니다. 영어로 숏셀링, 줄여서 숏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가지고 있지 않은 주식이나 채권을 판 뒤 결제일에 해당 주식이나 채권을 구해 매입자에게 돌려주면 되기 때문에 약세장이 예상되는 경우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자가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A 종목을 갖고 있지 않은 투자자가 이 종목의 주가 하락을 예상하고 매도 주문을 냈을 경우에 A 종목의 주가가 현재 일만 원이라면 일단 일만 원에 매도합니다. 결제일의 주가가 만 원에서 칠천 원으로 떨어졌다면 투자자는 칠천 원의 주식을 사서 만 원에 매도하고 주당 삼천 원의 시세 차익을 얻게 됩니다. 반대로 결제일의 주가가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으로 올랐다면 투자자는 만 오천 원의 주식을 사서 만 원에 결제하고 오천 원의 손실을 얻게 됩니다. 예상대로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 많은 시세 차익을 낼 수 있지만 예상과 달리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공매도한 투자자는 손해를 보게 됩니다. 주식은 손해는 최대 백 퍼센트로 제한되고 수익은 무제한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공매도는 주식의 반대 포지션이라는 특성상 수익은 최대 백 퍼센트로 제한되고 손실은 무제한입니다. 또한 이자 비용도 지급해야 해서 짧은 시간 내에 수익을 내야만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주가 방향에 상당한 확신이 없는 이상 공매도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선물 매도입니다. 선물 거래란 장래의 일정한 시점에 미리 정한 가격으로 매매할 것을 현재 시점에서 약정하는 거래로 미래 가치를 사고 파는 것입니다. 금융에서의 선물은 영어로 퓨처스라고 합니다. present가 아닙니다. 선물에 대해 처음 들어보는 사람들은 많이 혼동하는 부분인데요. 오징어 게임에서도 상우가 선물을 해서 육십억 원의 빚이 생겼다고 하는데 선물 거래 개념이 없는 기훈은 얼마나 비싼 걸 샀길래 그랬냐고 하죠. 선물 시장에서 거래되는 상품은 석유, 농산물, 주식, 외환 등 매우 다양합니다. 이때 실제로 거래되는 상품을 현물, 이 현물에 대한 거래를 선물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농부가 현재 만 원인 쌀을 일 년 뒤에 만 원에 판매하는 계약을 맺습니다. 그럼 일 년 뒤 쌀값이 오천 원이 되든 이만 원이 되든 만 원에 거래하게 됩니다. 농부는 가격이 떨어지든 말든 위험 회피를 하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얻게 되죠. 하지만 위험 회피의 대가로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 가격 상승의 이익도 포기해야 합니다. 이것이 선물입니다. 선물 거래 결제 방식은 실물 인수도 결제와 현금 인수도 결제가 있는데, 실물 인수도 결제는 기초자산과 인수금액을 직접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즉 만기일에 실제로 그 상품을 가져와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현금 인수도 결제는 차액을 돈으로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특히 실물을 인도할 대상이 없는 종합주가지수 선물이나 실물 인도의 번거로움이 큰 상품에 쓰이는 방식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선물을 삼천에 매도했는데 이천육백이 됐을 경우 이 사백만큼의 차액을 얻게 되는 것이고요. 반대로 사천이 되는 경우 천만큼의 손실을 얻게 되는 거죠. 선물을 매도했기 때문이에요. 선물 거래의 경우 매수, 매도가 일 대 일로 존재해서 누군가 이익을 본 만큼 상대편은 손실을 보는 제로섬 구조입니다. 선물 매도의 경우에는 주가가 하락할 때 이익을 보고, 선물 매수의 경우에는 주가가 상승할 때 이익을 보게 됩니다. 선물 거래는 증거금을 넣고 증거금의 몇 배의 투자 효과를 가지는 레버리지 투자의 성격을 갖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 나스닥 선물의 경우 약 열다섯 배의 레버리지 효과를 가집니다. 나스닥 지수가 십 퍼센트만 올라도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니까 무조건 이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반대로 나스닥 지수가 칠 퍼센트만 떨어져도 마이너스 백오 퍼센트의 손실이 발생하여 강제 청산되고 증거금이 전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를 마진콜이라고 합니다. 또한 손실금액이 증거금을 초과하는 경우 원본 초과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손실이 천만 원을 넘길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결과적으로 지수가 오르더라도 이렇게 떨어졌다 오르면 청산되어서 내 손에 남게 되는 돈은 없으니 무리한 레버리지 투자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선물 거래는 큰 틀에서 공매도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공매도는 현물에 대한 하락 베팅이며 선물 매도는 선물에 대한 하락 베팅이라는 점이 다릅니다. 또한 선물 거래의 경우 파생 상품의 특성상 원본 초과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익폭뿐만 아니라 손실폭도 무한대이기 때문에 오징어 게임에서 상우가 선물 거래로 육십억 원이 빚이 생겼다고 하죠. 세 번째로 풋옵션 매수입니다. 옵션이란 기초자산을 만기 시점에 행사가격에 사고 팔 수 있는 권리를 주고받는 계약입니다. 살 수 있는 권리를 콜옵션, 팔 수 있는 권리를 풋옵션이라고 합니다. 현재 기초자산의 가치가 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만기 시점에 만 원에 팔 수 있는 옵션을 오백 원에 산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기초자산의 가치가 만기에 만 원에서 팔천 원으로 떨어졌다고 가정하면 팔천 원짜리를 만 원에 팔 수 있기 때문에 이천 원의 이익이 발생합니다. 이 풋옵션을 매수하면서 발생한 오백 원을 차감하면 천오백 원의 순이익이 발생합니다. 기초자산의 가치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그만큼 이익인 구조입니다. 만약 만기에 기초자산의 가치가 만 이천 원으로 올라간다면 어떨까요? 선물 거래라면 만 이천 원짜리를 만 원에 무조건 팔아야 하기 때문에 이천 원의 손실이 발생하지만 옵션은 말 그대로 선택권이 존재하기 때문에 팔지 않아도 됩니다. 따라서 옵션 매수 금액인 오백 원만큼만 손해를 보고 가격이 무한정으로 올라가도 손해는 오백 원에 한정됩니다. 반대로 나에게 풋옵션을 매도한 사람 입장에서는 하락할수록 손실을 무제한으로 보고 기초자산이 아무리 올라도 수익은 오백 원으로 한정됩니다. 정리하자면 풋옵션 매수자의 수익폭은 무제한이고 손실폭은 제한적입니다. 풋옵션 매도자의 수익폭은 제한적이고 손실폭은 무제한입니다. 콜옵션도 이와 대칭적인 구조이며 가격이 오를수록 콜옵션 매수자가 이익인 구조입니다. 이렇듯 옵션 거래는 선물 거래와 유사하지만 선물 거래는 매도자 매수자 양쪽에 수익폭 손실폭이 무제한이라는 점에서 옵션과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옵션은 콜옵션이든 풋옵션이든 매수자가 불리하다고 판단하면 일방적으로 취소할 수 있지만 선물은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비율 또한 옵션이 선물보다 훨씬 더 높은 편입니다. 파생 상품의 경우 결합 방법에 따라 상품의 종류가 무수히 많아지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옵션 매수 매도에 대해서만 설명드렸습니다. 네 번째로 인버스 이티에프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공매도는 개인 투자자가 활용하기에는 어려운 편이며 선물 옵션 거래는 증권 회사와의 별도 약정이 필요하며 증거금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소액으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의 경우 하락에 대한 투자로 인버스 이티에프를 투자하기도 합니다. 인버스 이티에프는 말 그대로 뒤집는다는 뜻의 인버스 이티에프로 기초자산이 상승하면 가격이 하락하고 기초자산이 하락하면 가격이 상승하는 상품입니다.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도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코스피 이백 지수가 삼천에서 삼천삼백이 되면 삼백만큼 손실을 보고 반대로 삼천에서 이천칠백이 되면 삼백만큼 이익을 보는 구조입니다. 변동성을 좋아하는 투자자들은 인버스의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레버리지 인버스 이티에프를 매수하기도 합니다. 코로나 때 매수 종목 상위에 있었던 코스피 두 배 인버스 이티에프가 대표적입니다. 고버스라고도 불렸었죠. 요즘 미국 주식이 많이 하락하면서 나스닥 백 세 배 인버스 이티에프도 매수 종목 상위에 자주 등장합니다. 레버리지 상품의 경우 횡보 시 원금이 녹고 하락 시 원금이 배로 녹으니 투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락에 배팅하는 대표적인 네 가지 숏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것은 결과론이기 때문에 숏 포지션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도 있기는 하지만 보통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주가는 우상향한다는 전제를 깔고 있기 때문에 물려도 롱에 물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화 빅쇼트의 실존 인물인 마이클 버리의 경우에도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때 공매도로 천문학적인 돈을 벌면서 유명해졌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도 동일한 전략으로 테슬라에 공매도했다가 테슬라 주가가 두 배가 되어 결국 손절하고 포기하기도 했죠. 롱은 부자가 되고 숏은 스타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숏 포지션으로 하락하는 시점을 맞춘 영 점 일 퍼센트는 스타가 되어 돈을 벌 수 있겠지만 그 순간을 맞추지 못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결국 시장에서 사라집니다. 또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어서 숏 포지션을 가져가더라도 원금 초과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선물 옵션 등의 파생상품 투자는 더욱 주의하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이 올라올 때쯤이면 여러 악재들이 해소돼서 주식시장이 살아나고 투자자분들이 잘 지낸다 라는 말을 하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